네, 우리 대한민국이 낳은 영원한 큰 스님, 법정 스님의 화엄경 십행품 중에 잘 나타나는 행, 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잘 나타나는 행. 불자들이여, 무엇이 보살마하살의 잘 나타나는 행인가? 보살은 몸으로 짓는 업이 청정하고 말로 짓는 업이 청정하고 생각으로 짓는 업이 청정하여 얻을 것이 없는데 머물러서 얻을 것 없는 몸과 말과 생각의 업을 보인다. 이 세 가지 업이 모두 없는 것인 줄 알며 허망함, 허망함이 없으므로 얽매임이 없고 무릇 나타내 보이는 것도 성품이 없고 의지함도 없다. 오직 실제와 같은 마음에 의지하여 한량없는 마음의 바탕을 알며 모든 법의 바탕을 알지만 어둠도 없고 형상도 없고 심히 깊이 들어가기 어렵다. 바른 자리인 진여의 법성에 이르러 방편을 내지만 업보가 없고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으며 열반의 세계에 머물고 고요한 성품에 머물고 진실하여 성품이 없는 성품에 머물러 말로는 나타낼 수 없으니 즉 세간을 초월하여 아무것도 의지할 필요가 없다. 분별을 떠나 속박이 없는 법에 들고 가장 뛰어난 지혜의 진실한 법에 들어 세간에서는 알 수 없는 출세간법에 들어갔으니 이것이 보살의 성교 방편, 방편으로 생기는 모양을 나타내는 것이다. 보살은 이렇게 생각한다. 모든 중생이 성품이 없는 것으로 바탕을 삼고 모든 법이 무위로 바탕을 삼았으며 모든 국토가 무상으로 모양을 삼았다. 모든 삼세가 다 다만 말뿐이니 모든 말이 여러 법 가운데 의지할 곳이 없고 모든 법이 말 가운데 의지할 곳이 없다. 보살은 이와 같이 모든 법이 다 깊고 깊음을 알며 모든 세간이 다 고요하고 모든 불법이 더함이 없으며 불법이 세간법과 다르지 않고 세간법이 불법과 다르지 않음을 안다. 불법과 세간법이 서로 섞이지 않고 차별이 없으며 법계의 체성이 평등해서 삼세에 널리 들어감을 분명히 안다. 큰 보리심을 영원히 버리지 않고 중생을 교화하는 마음으로 항상 물러가지 않으며 큰 자비심이 더욱 늘어나 모든 중생의 의지처가 된다. 보살은 또 이렇게 생각한다. 내가 중생을 성숙시키지 않으면 누가 성숙시켜주며, 내가 중생을 조복하지 않으면 누가 조복시켜주며, 내가 중생을 교화하지 않으면 누가 교화해주며, 내가 중생을 깨우치지 않으면 누가 깨우쳐주며, 내가 중생을 청정하게 하지 않으면 누가 청정하게 해주겠는가? 이것은 내가 할 일이니 마땅히 내가 하지 않으면 않는다.
보살은 또 생각한다. 만일 나, 홀, 나 홀로만 이 깊고 깊은 법을 안다면 나 한 사람만 위없는 보리에 해탈할 것이다. 그러나 다른 중생들은 여전히 캄캄하고 눈이 없어 아주 험난한 길에 들어갈 것이며 온갖 번뇌에 속박이 되어 중병에 걸린 사람처럼 항상 고통을 받을 것이며 탐해의 지옥에 떨어져 빠져나오지 못할 것이고 지옥 아귀 축생, 염라왕의 세계에서 벗어나지 못하여 고통을 당할 것이다. 악업을 버리지 않고 항상 어두운 데 있어 진실을 보지 못하고 생사의, 생사의 윤회에서 뛰쳐나오지 못할 것이다. 판란 속에 있으면서 더러운 때에 물들고 여러 가지 번뇌가 마음을 가려 삿된 견해에 빠져 바른 도를 행하지 못할 것이다. 보살은 이와 같이 중생을 살피고 이런 생각을 한다. 이 중생들이 성숙하지 못하고 조복하지 못했는데 그냥 버려두고 나만 위없는 보리를 증득, 증득한다는 것은 차마 못할 일이다. 그러니 내가 먼저 중생들을 교화하면서 무량겁을 두고 보살행을 닦아 성숙하지 못한 이를 먼저 성숙하게 하고 조복하지 못한 이를 먼저 조복하게 하리라. 이것이 보살 마하살의 여섯째, 잘 나타나는 행이다. 집착이 없는 행. 불자들이여, 무엇이 보살 마하살의 집착이 없는 행인가? 보살은 집착이 없는 마음으로 순간마다 아승지 세계를 들어가 청정하게 장엄하면서도 그런 세계에 집착하는 마음이 없다. 보살은 아승지 여래가 계신 곳에 나아가 공경 예배하고 받들어 섬기며 공양한다. 수없이 많은 꽃과 향과 화만과 의복과 양산 등 여러 가지 장안거리로 공양하는 것은 지음이 없는 법을 끝까지 하기 위해서이며 불가사리한 법에 머물기 위해서이다. 순간순간 많은 부처님을 뵙지만 부처님께 집착하는 마음이 없고 부처님 세계에도 집착하지 않고 부처님의 뛰어난 상호와 광명을 보고 법문을 듣는데도 집착하지 않는다. 부처님과 보살과 거기에 모인 대중에게도 집착하지 않고 부처님의 법을 듣고 환희심을 내어 의지력이 광대해져서 보살행을 닦으면서도 부처님 법에 집착하지 않는다. 보살은 무량겁에 걸쳐 무수한 부처님이 이 세상에 출현하심을 보고 낱낱이 부처님을 섬기고 공양하기를 한없이 하더라도 마음에 만족함이 없고 부처님을 뵙고 법을 듣고 보살과 모인 대중을, 대중들을 보더라도 거기에 집착하지 않고 부정한 세계를 보더라도 미워하지 않는다. 보살은 부처님의 법과 같이 관찰하기 때문이다. 부처님의 법 가운데에는 때도 없고 깨끗함도 없으며 어두움도 없고 밝음도 없으며 다름도 없고 하나도 없으며 진실도 없고 허망도 없으며 안원도 없고 험난도 없으며 바른 길도 없고 삿된 길도 없다. 보살이 법계에 깊이 들어가 중생을 교화하면서도 중생에게 집착하지 않고 모든 법을 받아 지니면서도 그 법에 집착하지 않고 보리심을 발하여 부처님께 머무시는데 머물면서도 그곳에 집착하지 않고 말을 할지라도 그 말에 집착하지 않고 중생계에 들어갈지라도 중생계에 집착하지 않고 삼매를 알고 거기에 들어가고 머물면서도 삼매에 집착하지 않고 한량없는 불국토에 나아 들어가며 들어가기도 하고 보기도 하고 그 가운데 머물면서도 불국토에 집착하지 않고 버리고 갈 때도 연연하지 않는다. 보살 마하살은 이와 같이 집착이 없기 때문에 부처님이 법 안에 있으면서도 마음에 장애가 없어 부처님의 보리를 알고 법의 계율을 증득하고 부처님이 바른 가르침에 머문다. 보살행을 닦고 보살의 마음에 머물고 보살의 해탈법을 생각하면서도 보살이 머무는 데 물들지 않고 보살의 행하는 데 집착하지 않고 보살도를 청정하게 하여 보살의 수기를 받는다. 보살은 수기를 받고 이렇게 생각한다. 범부들이 어리석어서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믿음이 없고 이해가 없다. 총명하지 못하고 완고하고 헛된 것에 탐착하여 생사에 유전하면서도 부처님을 보려 하지 않고 밝은 인도를 따르지 않으며 바른 가르침을 믿지 않으므로 잘못되고 아득하여 험난한 길에 들어간다. 성인을 공경하지 않고 보살의 은혜를 모르며 자신이 있는 곳에 탐착하여 모든 현상이 공하다는 말을 듣고 크게 두려워하며 정법을 멀리하고 사법에 머물며 평탄한 길을 버리고 험난한 길에 들어가며 부처님의 뜻을 등지고 악마의 뜻에 따르며 유에 굳게 집착하여 버리지 못하는구나. 보살은 이와 같이 중생을 관찰하고 대비심을 일으켜 선근을 내면서도 거기에 집착하지 않는다. 보살은 또 이와 같이 생각한다. 나는 한 중생을 위해서라도 시방세계의 낱낱 국토에서 무량겁을 지내면서 교화하고 성숙하게 할 것이며 이 한 중생을 위해서 하듯이 모든 중생을 위해서도 그와 같이 할 것이다. 끝까지 이 일을 위해 싫어하거나 고달픈 생각을 내어 그냥 버려두지, 버려두고 떠나지 않을 것이다. 손가락 한번 튕길 동안이라도 내 자신에 집착하여 나라든가 내 것이라는 생각을 일으키지 않으며 오는 세월이 다하도록 보살행을 닦아도 몸에 집착하지 않고 법에 집착하지 않고 성인을 공경하지 않고 보살의 은혜를 모르며 자신이 있는 곳에만 탐착하여 모든 현상이 공하다는 말을 듣고 크게 두려워하여 정법을 멀리하고 사법에 머물면서 평탄한 길을 버리고 험난한 길에 들어가며 부처님의 뜻을 등지고 악마의 뜻에 따르면서 유에 굳게 집착하여 버리지 못하는구나. 보살은 이와 같이 중생을 관찰하고 대비심을 일으켜 선근을 내면서도 거기에 집착하지 않는다. 보살은 또 이와 같이 생각한다. 나는 한 중생을 위해서라도 시방세계의 낱낱 국토에서 무량겁을 지내면서 교화하고 성숙하게 할 것이며 이 한 중생을 위해서 하듯이 모든 중생을 위해서도 그와 같이 할 것이다. 끝까지 이를 위해서 싫어하거나 고달픈 생각을 내어 그냥 버려두고 떠나지 않을 것이다. 손가락 한번 튕길 동안이라도 내 자신에 집착하여 나라, 나라든가 내 것이라는 생각을 일으키지 않고 오는 세월이 다하도록 보살행을 닦아도 몸에 집착하지 않고 법에 집착하지 않고 생각과 소원과 삼매와 관찰과 고요한 선정에 집착하지 않는다. 중생을 교화하여 조복하는 데 집착하지 않으며 다시 법계에 들어가는 데도 집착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보살은 모든 법계가 환상과 같고 모든 부처님은 그림자와 같으며 보살행은 꿈과 같고 부처님의 설법은 메아리 같다고 관하기 때문이다. 모든 세간이 화연, 화연과 같으니 업보로 유지되기 때문이며 차별의 몸이 환상과 같으니 행의 힘으로 일으키기 때문이며 모든 중생이 마음과 같으니 여러 가지로 물들기 때문이며 모든 법이 실제와 같으니 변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것이 보살마하살의 일곱째, 집착이 없는 행이다.